오늘 뭐 해야 되지? 그래도 뭐 하나 뽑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오싹오싹 세계의 귀신. 야, 좋다. 귀신 야짤 이런 거 검색하면 됩니까? 그쵸. 아니 이거 뭐야? 팔척 귀신한테 잡히면 이렇게 죽게 됨. 이거 진짜예요? 옥상사임? 사인이? 나 그냥 죽을래. 갑자기 자살선언을. 팔척 귀신 이런 거 좀 약간 시골 마을 이런 데서 좀 많이 나오지 않나? 아, 어릴 때 일본 시골 좀 한번 가볼걸. 아 그래, 보통 이런 게 많잖아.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 이건 뭐야? 팔척 귀신 모에화 과정. 소용없는 것이다. 분명 나는 괴물이지만 제 아무리 이 세상 유행이 바뀔지라도 나의 존재 방식은 변할 일이 없을 것이다. 포포포포포 블록? 이런 잘도 이런 짓을 저지르는구나 인간놈들. 결단코 용서치 않을 것이다. 뭐야? <laughs> 뭐야, 허벅지랑 팔 근육이 사라지고 있다? 와, 아니 태닝 자국이 그냥 고트네. 이거 오랜만에 찾아간 시골에는 친구 땡땡이가 이제 성인이 되어 있고 막 그냥 그런 느낌 돼버렸는데? 그러면은 용찬이도 이렇게 상상하면 저렇게 변하나요? 안됩니다. 그럴 일 없습니다. 부두술 걸자고? 야, 이 씨발 뭐 원피스 세계관인 줄 알아? 바람대로 막 뭐 여장 여장 열매 막 이런 게 나오는 세상이 아니야 여기가. 사람들의 소원으로 이루어진 용찬이의 모습 이러면서 바뀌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. 사실 김용찬 암컷 타락 완료기남. 여기가 X드세요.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무슨 막 돈 받고 신음소리 내주고 자켓 19금 그냥 그리게 해주고 그런 사람 같잖아 내가. 맞잖아요. 맞잖아. 니네 봤어? 씨발 니네 나 봤냐고. 니네 뭘 알아? 아, 여러분들은 꼭 이런 팔척 귀신 만나길 빌겠습니다.